곡 정보입니다.
네.
짝사랑하는 여자에게 나는 한 번 잡으면 놓지 않는 스타일이라고 자기소개를 하는 내용입니다.
아, 뭔가를 이뤄낸다 막 이런 느낌인가 보다.
악착같이네, 악착같이.
악착같이가 맞네.
바로 앞에 붙는 가사입니다.
예, 앞가사.
진짜?
아, 죽인다 진짜.
눈 딱 감고 왜 이렇게 웃겨?
눈 딱 감고.
이게 눈 딱 감고 될 일이야 이게.
아니 어떻게 아니 누군가를 만나고 사랑하는 게 눈 딱 감고 될 일이냐고요. 큰일 납니다.
무서워서 받아들이겠어.
옛날 거니까 가능. 옛날 가사니까.
야, 이거 근데 이왕으로 시작하는 거 진짜 오랜만입니다.
이왕이 이왕 이왕 너 나한테 찍혔으니까.
이왕 이렇게 된 거.
야, 한번 만나보자.
어.
야, 나 어떠냐? 만나보자.
눈 딱 감고.
와, 대박이다.
일단은 일 위의 받쓰를 오픈해 드릴게요. 키의 받쓰바 오픈.
정말 악착 같은 원조지. 이게 글자 수가 또 맞는데.
아, 아홉 글자 맞아요.
우리 엄마가 내게 물려준, 그러니까 뭘 물려줬는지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똥꼬집 같은 거 아니면 뭐 그냥 정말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거를 난
오! 형. 아니, 이왕까지 나 똥꼬집 같은 거 나올 법하지 않아? 그러니까 왜냐면 한 번 잡으면 놓지 않음이라 고집 이런 건
라임 라임 맞네.
원조지 자리에 똥꼬집이라고?
괜찮은데?
근데 그랬으면 들리지 않았을까?
똥꼬집 말고 옹고집? 옹고집 아니야?
어? 원조지가 옹고지.
원조지, 원조지, 옹고지, 옹고집, 옹고집.
왕고집은 어때요?
왕고집?
어?
왕고집.
왕고집?
뭐, 뭐 다양한 고집이 나오고 있습니다.
스타일이긴 하다. 뭐 왕재수, 왕고집 이런 거 있잖아.
왕재수, 와.
왕재수 털려 막 그런 거 있잖아.
구십 년도 감성이긴 하네요. 왕 들어가는 거 왕.
차라리 고집 앞에 오는 게 초성이 이응인지 뭐 그런 걸 물어. 고집은 비교적 확실한데.
난 고집은 진짜 맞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이응이면 왕, 옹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우리가 갖고 가는 건 되게 커요. 이응이냐고 물어볼까요?
붐청이로 뒤에 먼저 잡아요.
그래 그래 그래. 그래.
나도 너무 좋은 것 같아.
주문을 외쳐 주세요. 청아, 청아, 붐청아.
삼십구 번 초성이 이응입니까?
어, 이거 이응이면 대박이다.
이응이면 대박이야.
오, 이 모양이 옹인데, 옹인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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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거 되게 좋아하나 봐요.
어, 뭐야? 디귿인데? 디귿?
네! 네!
옹고집 아니면 왕고집 두 개 중에 하나네.
옹 아니면 왕이다.
왕고집?
왕이 약간
아니다. 왕이 더 원, 원 쪽인. 그러니까 원조지.
왕고집.
왕고집.
아, 그렇네.
옹고집.
오, 오 발음 때문에.
어, 많이 어? 하고. 어, 어 뭐야?
아니, 어, 어, 그러지 마요.
아니, 아닐 수도 있는데.
네.
아닐 것 같아.
아닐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엄마가 내게 준, 내게 물려준 한 가지, 뭐 단 한 가지. 약간
아, 한 가지.
어, 말은 말은
한 가지 나쁘지 않네.
않네요?
아니더라도 그냥 말 어차피 빈자리니까.
그래, 그래, 어차피.
아니,
흐름상 나쁘지 않아. 딱 한 가지 뭐 이런 거.
내게 물려준 한 가지 한 글자 수가 맞잖아요.